이게 이게 뭐라고?
이야, 욕조다! 와.
얼마나?
<laughs> 이야, 푸지모도다.
여섯 시에 일어나서 어, 그럼 각자 만 원씩 줄 테니 각자 각자 먹을까? 와,
우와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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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최재현 쌤 다 들어.
오. 머리는 다 떡지고 거지꼴이 되었다. 힘들다. 오, 개미가 벌 옮겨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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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세.
이야, 힘도 좋다.
힘을 내. 우와.
내가 뒤에서 이렇게 찍어줘?
오. <laughs> 다 나와요?
응.
저만 나오는 것 같은데.
알았어, 좀 길게.
우와.
또 저기.
오. 우와. 오, 배멀미 나는 것 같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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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미 나. <laughs> 못하겠다. <laughs> 우후. 오, 완전 동물의 숲인데? 우와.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? 참, 아, 맞아. 참, 맞아.
야, 집어넣고 누가 더 많이 가나 하자. 자, 닥터피쉬 각질 대결. 자, 선수 입장해주세요. 일 번 선수, 이 번 선수. 자, 레디 액션! 우와, 선수 많이 몰려있고요.
느낌이 어때? 느낌이 어때? 뭔가 그냥 테이프가 붙었다 뗐다는 느낌?
나경, 나경승. 이거 물 하루 종일 받아도 안 될 것 같은데?
이야. <laughs>
지금 틀어놓고 이따 오면은 두 시간 걸릴까?
수영해도 되겠는데요?
그러니까 이따 와서 수영해.
와. 우, 맛있겠다.
걔 어디 갔어? 폰 좀 줘봐. 아, 나도 같이 마시고 있었네.
처음 먹어보는 나뚜루 이 비싼 아이스크림.
근데 녹차 아이스크림 진짜 나뚜루게 제일 맛있어.
아, 진짜요?
어.
<gasps> 먹어봅시다.
그 녹차 아이스크림은 진짜 거기 아까 그거 먹어? 어디? 하겐다즈?
하겐다즈?
하겐다즈, 베스킨 뭐 유명 저기보다 라, 나뚜루가 짱이야.
진짜요? 저는 하겐다즈는 그 마카디아, 마카다미아 먹어보고 싶어요. 근데 팀장님 그거 못 먹죠?
음. 응. <laughs>
<laughs>
그 어떤 게 one two three four.
원투밖에 없잖아.
음, 맛있다.
뭐지? 누구 누구 나오는 거지?
검색해봐.
그게 아마 쓰릴 거예요.
때려 부시는 거 보자. 때려 부시는 게 제일, 제일 나아.
헤헤.
커플 아님.
예. 누가 봐도 아님.
<laughs>
<laughs>
얼음을 풀어서 지금 이거는.
다시 한 번! 이, 삼. 오, 익었어. 어, 너무 뜨거워. 아무래도 자는 사이에 벌에 쏘인 것 같아요. 우와, 웃는 것도 너무 부자연스럽다.
다음에 미역국하고 간장에 다음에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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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저, 젓갈 있어.
뭐가 달라?
젓갈.
없지?
오이가 없고 젓갈 있어.
오. 오. 오헤헤헤. 아, 너무 좋았어요. 전신욕하고 지금 회까지. 헤헤. 너무 좋잖아. 우헤헤. 내일이면 출장이 끝난다. 다시 또 다섯 시간을 차 타고 가야 돼. 아, 음, 일단은 쉬어줄게요. 히히히.
네 맘대로.
우와. <laughs> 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혹수, 숙소에서 혼자 있다가 갑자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편의점 들려서 온 사온 파스타입니다. 진짜 엊그제부터 그 편의점 들려서 뭐 사자 할 때마다 눈에 아른거리긴 했는데 다른 것 때문에 배가 너무 불렀어가지고 못 먹었었거든요. 아, 지금 위가 너무 늘어났나 봐. 너무 먹고 싶어. <laughs> 그래서 샀어요. 응. 아, 어쩔 건데. 어이, 아, 그냥 다시 뺄게요. <laughs> 내일은 뭐 수업이 이분의 일밖에 없기 때문에 음, 수업 하나 하는 것까지. 예. Good night. 크, 내가 이걸 먹게 될 줄 몰랐구만. <laughs> 맛있겠다. 음, 이거거든. 아, 너무 먹고 싶었어. 진짜. 편의점에 파스타가 팔아서 너무 다행이에요. 안 그러면 두 배 가격 하고 나 배달시킬 뻔했다니까. 음. 내가 지금 일하면서 아침, 점심, 저녁 다 챙겨주시니까, 응. 그러면서 위가 진짜 많이 늘었고, 그러면서 술도 <laughs> 어, 너무 맛있다.
와, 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야, 네. 와.
와, 여섯 시간. <laughs>